이 본문 말씀과 당시 이스라엘의 역사적 배경을 좀 생각해 봅니다. 이사야가 이 본문 말씀 이사야를 기록할 즈음에 당시 이스라엘에 처한 환경, 정황을 둘러보면 이스라엘 나라 주변 국가 국제 정세는 굉장히 어려운 시대였습니다. BC 744년경인데 권력을 빼앗은 앗수르의 디글랏 빌레셀 왕은 기고만장했습니다. 힘 있는 나라가 되고 또 싸우는 전쟁마다 이기니 자신감이 붙었고 어떤 일이고 다 해치울 것 같았습니다. 이 아시리아의 유명한 디글랏 빌레셀 왕이 이제 영토를 확장하고 전쟁에서 이기는 이 사기를 몰아서 이제는 서진 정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저 요단강 서편에 팔레스타인, 이스라엘도 먹어버리자 이런 마음을 갖고 서진 정책을 펴는 가운데 이스라엘을 치려고 준비하는 중이었습니다. 한편 이스라엘 남쪽에서는 그 유명한 이집트, 애굽이란 나라가 강대국인데 이들은 남방에서 북쪽으로 땅을 넓히고 싶으니까 북진 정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애굽 왕이 사바코인데 이 사바코 왕이 BC 715년경에 전 애굽을 통일하고 자신감이 붙었습니다. 서진 정책을 펴는 앗수르와 북진 정책을 펴는 애굽 때문에 이스라엘은 강대국 사이에 끼어서 어느 쪽이든 밥이 되기 쉬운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스라엘 내에는 두 파가 생깁니다. 친앗수르파가 생기고 친애굽파가 생깁니다. 친앗수르파는 앗수르에게 붙어야 된다. 앗수르에게 잘 보여야 된다. 그렇게 하면서 앗수르와 친하자고 하고, 친애굽파들은 애굽에게 붙어야 된다. 애굽에게 붙어야 우리가 살 길이 있다. 이러면서 주장을 합니다. 이때에 나타난 사람이 하나님의 선지자 이사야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줍니다. 애굽을 의지하지 마라. 거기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다. 앗수르를 의지하지 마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신다. 너희는 애굽도 의지하지 말고 앗수르도 의지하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민족을 세워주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라신다. 이렇게 강력하게 외쳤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오늘 우리가 찬송가를 앞에 부른 대로 어느 민족 누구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우리가 노래했듯이 우리는 때때로 머뭇머뭇하지 말고 하나님의 편에 확실히 서야 하는 선택의 시기를 맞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이사야처럼, 본회퍼처럼, 오늘 우리나라의 순교자들처럼 이 현충일 주일에 먼저 가신 산호한 분들 생각하며 죽도록 충성하라 그랬으니 죽도록 충성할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 믿으시기를 오른손 들어 아멘합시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국가 안보와 융성이 이 인본주의적 강대국 외교에만 달려있지 않다 하는 것입니다. 강대국과의 외교도 중요하지만 강대국만 너무 의지하지 마라 이거예요. 당시 이스라엘이 강대국만 의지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어디 있습니까? 강대국 앗수르나 강대국 이집트가 하나님을 잘 믿는 나라요? 안 믿는 나라요? 안 믿는 나라입니다. 하나님 안 믿는 나라인데 아무리 강하다고 해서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런 말씀들을 보면은 당시에 이스라엘은 강대국 애굽과 강대국 앗수르 사이 중간에 끼어갖고 눈치만 보는 그런 나라였던 것을 우리가 떠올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하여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로 3절까지는 좀 이따 자세히 생각하겠지만 이 말씀 중에는 애굽에 대해서 경고합니다. 그리고 끝부분 8절에서 9절을 보면은 앗수르파에 대해서도 경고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손을 펴시면 어느 어떤 사람이든지 돕는 자도 넘어질 수 있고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러질 수 있다. 이것이 3절 중반절에 나오는 내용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 제일주의 이것을 외쳤고 강대국 눈치 보지 말고 이제 하나님 눈치 보고 그런 민족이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의 복을 받아 누려라. 이것이 선지자의 참뜻입니다. 전쟁에는 말이 필요합니다. 당시 애굽에는 말이 많습니다. 그래서 마병을 훈련시켜야 전쟁에 이길 수 있다고 하는 애굽파들은 애굽하고 친하려고 안달이었고 마병을 많이 확보하려고 의견을 냈습니다. 그러나 이사야 선지자는 비웃으면서 말합니다. 야, 너희들이 애굽의 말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냐? 그것들이 하나님 훅 불면 날아가는 것들이다. 그러면서 이사야가 답답해합니다. 좋고 강한 무기, 이게 지금 두 번째 중요시하는 건데 그것도 아니다 하는 것이 본문의 핵심 요지입니다. 뭐야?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이렇게 가르쳐줍니다. 국가 안보와 융성을 위해서는 우상숭배를 버려야 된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나라가 잘 되려면 우상숭배 버리도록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상숭배가 만연하게 되면 그 나라는 미개해지고 망하는 나라 됩니다. 이사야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으로 만든 우상, 은으로 만든 우상, 이 우상을 만들어 놓고 이게 못된 짓 하면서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이 그런 미개한 짓을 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망할 즈음에는 우상을 막 전국적으로 많이 만들어 섬겼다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상신을 얼마나 싫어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잘하고 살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복받는 비결입니다. 성경을 위로 하나님을 목숨을 다해 사랑하라고 그러고 아래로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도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하고 이러면서 사랑을 실천할 때 복받는 것이지 우상 섬긴다고 복받는 거 아닙니다. 나라가 잘 되는 비결 세 가지. 외교로 안 된다. 강대국 외교로 안 된다. 무기만 있어 잘 되는 거 아니다. 미신 섬긴다고 되는 거 아니다. 이거 명심하고 이 나라가 하나님 잘 섬겨 이웃을 사랑하여 복받는 대한민국 현재가 되고 미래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기념주일이 되시기를 두 손 들어 아멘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